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머리 글. 율법과 예언서와 그 뒤를 이은 다른 글들을 통하여 위대한 가르침들이 우리에게 많이 전해졌습니다. 그런 즉, 이스라엘을 그 교훈과 지혜와 관련하여 칭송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은 스스로 그것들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배우기를 즐기며 말과 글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할아버지 예수께서는 율법과 예언서와 다른 선조들의 글을 읽는 일에 오랫동안 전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관한 충분한 소양을 갖추시고 교훈과 지혜에 대한 글을 몸소 쓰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것은 배우기를 즐기는 사람들과 이 글에 친숙해진 사람들이 율법에 따른 생활을 하여 더욱 진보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호의를 가지고 이 글을 주의 깊게 읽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석껏 번역하였지만 어떤 표현들은 제대로 옮길 수 없었다고 여겨지니 이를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 말 표현들을 다른 말로는 똑같이 옮길 수 없습니다. 이 글들뿐 아니라 율법서조차도 그리고 예언서와 나머지 글들도 원문과는 적지 않은 차이가 있습니다. 에우에르게테스 임금 통치 38년에 저는 이집트에가 얼마 동안 머물면서 적지 않은 교훈이 담긴 이 책의 사본을 발견하고 정성껏 열심히 이 글을 반드시 번역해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이 책을 완성하여 내놓기까지 잠도 제대로 못 자며 온갖 지식을 다 기울였습니다. 저는 이국땅에 살면서 배우기를 즐기고 율법에 맞는 생활 습관을 익히고자 하는 이들을 위하여 이 책을 펴냅니다. 시라의 지혜 제1부 지혜와 금원들 지혜의 신비. 모든 지혜는 주님에게서 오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있다. 누가 바다의 모래와 빛방울과 영원의 날들을 셀수 있으랴? 누가 하늘의 높이와 땅의 넓이를 시면과 지혜를 헤아릴 수 있으랴? 지혜는 다른 모든 것에 앞서 창조되었고 명철한 지각도. 영원으로부터 창조되었다. 지혜의 근원은 하늘에 계시는 하느님의 말씀이며, 지혜의 길은 영원한 계명이다. 지혜의 뿌리가 누구에게 계시되었으며, 지혜의 놀라운 업적을 누가 알았느냐? 지혜의 슬기가 누구에게 나타났으며, 지혜의 풍부한 경험을 누가 이해하였느냐? 지극히 경외해야 할 지혜로운이 한분 계시니. 당신의 옥좌에 앉으신 분이시다. 주님께서는 지혜를 만드시고 알아보며 헤아리실 뿐 아니라 그것을 당신의 모든 일에 모든 피조물에게 후한 마음으로 쏟아부으셨으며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물로 주셨다. 주님의 사랑은 영광스러운 지혜이며 그분께서는 당신을 보여주실 이들에게 지혜를 베푸시어 당신을 알아보게 하신다. 주님을 경외함. 주님을 경외함은 영광과 자랑이용, 즐거움과 환희의 화관이다. 주님을 경외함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즐거움과 기쁨과 장수를 허락한다. 주님을 경외함은 주님에게서 오는 선물이며, 실제로 그분께서는 사랑으로 길을 바로잡아 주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끝이 좋고, 죽음의 날에 복을 받으리라. 지혜의 시작은 주님을 경외함이며 지혜는 믿는 이들과 함께 모태에서 창조되었다. 지혜는 사람들 가운데에 영원한 기초를 세우고 그들의 자손들과 함께 존속하리라. 지혜의 충만은 주님을 경외함이며 지혜는 제 열매로 사람들을 취하게 한다. 지혜는 그들의 온 집을 보물로 가득 채우고 제수확으로곧간을 채워준다. 지혜의 화관은 주님을 경외함이며, 지혜는 평화와 건강을 꽃피운다. 경외심과 지혜 둘다 평화를 위해 주어진 하느님의 선물로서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자랑거리를 더해준다. 그분께서는 지혜를 알아보고 해야리신다. 지혜는 슬기와 명철한 지식을 비처럼 쏟아붓고 자신을 붙드는 이들의 영광을 드러높인다. 지혜의 뿌리는 주님을 경외함이며, 지혜의 가지는 오래 삶이다. 주님을 경외함은 죄를 멀리 하게 하고, 이 경외심이 머무는 곳에서는 모든 분노가 사라진다. 인내와 자제. 불의한 격부는 정당화할 수 없으리니, 그 격분의 정을 추가 그자의 파멸로 기울기 때문이다. 참을성 있는 사람이 때가 오기까지 견디면 나중에 그가 기쁨을 얻으리라. 때가 오기까지 자신의 말을 삼가면 수많은 입술이 그의 예지를 이야기하리라. 지혜와 바른 행동 지혜의 보고 안에는 현명한 격언이 있으나 죄인에게는 하느님을 섬기는 일이 역겨웁니다. 지혜를 원한다면 계명을 지켜라. 주님께서 너에게 지혜를 베푸시리라. 정령 주님을 경외함은 지혜요 교훈이며, 믿음과 온유야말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다. 주님을 경외함에 불신감을 갖지 말고, 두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가지 마라. 사람들 앞에서 위선을 부리지 말고, 내 입술을 조심하여라. 너 자신을 들어 높이지 마라. 떨어질까 두렵다. 내 영혼에게 불명예를 자초하지 마라. 주님께서 내 비밀을 폭로하시어 회중 한 가운데에서 너를 내던져 버리시리라. 내가 주님께 경외심을 갖고 나아가지 않았고 내 마음이 거짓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시련 속에서 주님을 경외함. 예야. 주님을 섬기러 나아갈 때, 너 자신을 시련에 대비시켜라. 내 마음을 바로잡고 확고히 다지며, 재난이 닥칠 때 허둥대지 마라. 주님께 매달려 떨어지지 마라. 내가 마지막에 번창하리라. 너에게 닥친 것은 무엇이나 받아들이고, 처지가 바뀌어 비천해지더라도 참고 견뎌라. 금은 불로 단련되고, 주님께 맛가진 이들은 비천의 도가니에서 단련된다. 질병과 가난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을 믿어라. 그분께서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길을 바로잡고 그분께 희망을 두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그분의 자비를 기다려라. 빗나가지 마라. 넘어질까 두렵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그분을 믿어라. 너희 상급을 결코 잃지 않으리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좋은 것들과 영원한 즐거움과 자비를 바라라. 그분의 보상은 기쁨을 곁들인 영원한 선물이다. 지난 세대를 살펴보아라. 누가 주님을 믿고서 부끄러운 일을 당한 적이 있느냐? 누가 그분을 경외하면서 지내다가 버림받은 적이 있느냐? 누가 주님께 부르짖는데 소홀히 하신 적이 있느냐? 주님께서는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죄를 용서하시고 재난의 때에 구해 주신다. 불행하여라 비겁한 마음과 게으른 손두 길을 걷는 죄인 불행하여라 믿지 않는 까닭에 나약한 마음 그 때문에 보호를 받지 못하리라 불행하여라 인내심을 잃어버린 너희. 주님께서 벌하러 오실 때 너희는 무엇을 하리요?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그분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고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은 그분의 길을 지킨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찾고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은 그분의 율법으로 만족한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마음을 가다듬어 그분 앞에서 스스로 자신들을 낮춘다. 인간의 손에 내맡기지 말고, 주님의 손에 자신을 내맡기자. 정녕 그분의 위험이 크신 것처럼, 그분의 자비도 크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